안녕하세요, 기태 씨.
안녕하세요.
예, 잘 지내셨어요? 보고 싶었어요.
예, 잘 지냈습니다. 안녕하세요.
한가위는 잘 쉬셨어요?
예, 시속 잘 지내셨어요?
네.
예.
오늘도 우승이 목표신가요?
아, 아닙니다, 오늘은.
<laughs> 팬분들이 많이 기다리시네요.
<laughs> 편하게. 아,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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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몇 시부터 기다렸어요? 우와!
얼마 안 기다렸어요?
안녕하세요. 어?
얼마 안 기다렸어요.
얼마 안 기다렸어요. 안녕하세요. 이거 뭐예요? 우와.
기태님 이거 한번 봐주세요.
그게 뭐야? 이거 봐. 저 지금 인스타에서 봤어요.
너무 멋있어요, 기태님.
아.
화장이 잘 발랐는데.
아,
오늘 너무 예쁘다.
오늘 이렇게
너무 멋있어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고마워요.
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어요.
그러니까 잘 입고 오셨어요? 따뜻하게? 네. 밤에는 되게 추울 것 같은데.
괜찮았어요. 잠바 갖고 왔어요. 오늘 너무 멋있어, 진짜.
<laughs> 안녕하세요.
점점 멋있어요.
고마워요. 아침부터. 아, 화이팅 화이팅.
화이팅! 보시자.
네, 아니 저 오늘은 정말 그냥 예. 오늘은 그냥 즐기세요 아마. 예, 제가 정말로 그냥 편안하게 준비해가지고 진짜.
그럼요, 그럼요, 그럼요.
예, 오늘은 기대하면 진짜 오늘은 진짜 아무것도 없어. 오늘은 진짜.
안 할게요.
기태형 팬들을 위해서 기태형 팬들 포즈 한번, 기태형 포즈 한번 하트.
예, 화이팅 화이팅.
예, 감사합니다.